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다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바울이 자기가 가진 복음을 변호하고 그 복음 안에서 온 교회가 하나 됨을 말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디도는 헬라인이었고 율법의 배경을 가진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낯선 존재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디도에게 할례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지만 바울은 단호하게 거절하였습니다. 단순히 이 디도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복음의 본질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무언가를 더 해야 구원을 얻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의 복음이 아닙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 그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에도 복음 외에 자꾸 다른 것을 붙이고 싶어하는 유혹을 받습니다. 행위나 업적이나 규칙이나 문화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이 신앙의 조건으로 강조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타협하지 않고 그 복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곧 야고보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사역의 영역을 맡았지만 동일한 복음을 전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우리는 유대인에게, 너희는 이방인에게라는 사역의 분리됨을, 사역에 분담된 것이 있음을 인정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은 다름을 넘어서 하나되게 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배경이 달라도 사역의 영역이 달라도 복음이 같으면은 하나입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성격과 다양한 직분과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문화가 있지만 그 모든 차이를 초월하여서 우리를 하나로 묶는 것은 오직 복음뿐입니다. 오늘 우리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나와 다른 전통을 가진 사람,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 나와 다른 사상을 가진 사람을 교회 안에서 자꾸 판단하고 뭔가 편을 만드는 것보다 그가 같은 복음을 붙잡고 있는지를 먼저 보아야 합니다. 복음은 나를 기준으로 공동체를 나누는 것이 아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이 바울에게 부탁한 것은 하나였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이 부탁은 자기도 원래 하고자 했던 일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을 붙잡은 사람은 반드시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율법을 주셨던 정신이기도 합니다. 복음은 단순히 지식이나 교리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특히 약한 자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섬기는 실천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려면 단순히 바른 교리를 지키고 바른 교리를 가르치는 것에서만 멈추지 않고 이것을 실천하는 고통받는 이웃을 품고 돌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 가운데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그 가운데 함께 서로 돕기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결코 타협할 수 없다. 복음은 서로 다른 우리를 하나로 묶는다. 복음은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 우리 교회가 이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의 가치와 타협하지 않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며 사랑과 나눔을 통해서 복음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조건이나 행위를 붙잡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만을 믿는 그 복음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압박과 사람들의 눈치와 다른 문화의 복음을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다름이 분열이 되, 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세워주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난하고 약한 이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을 내밀어 섬기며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